안녕하세요, Jay Jun입니다. 마지막까지 심장 쪼이는 긴장감으로 몰아쳤던 메스를 든 사냥꾼이 마무리가 되었죠. 세은으로 태어나 세현으로 살아갔던 주인공의 서사가 다 밝혀졌는데요. 세은의 엄마는 자신도 죽을 걸 예감했던 걸까요? 자식을 버리고 도망칠 만큼 절박했던 걸까요? 세은을 사이코 조균의 곁에 남겨둔 채 그의 곁을 떠났고, 그때부터 자신의 사이코 매력을 발산하며 의지할 곳이 필요한 여성들만 노려서는 몸도 마음도 돈도 쏙쏙 뽑아먹으며 살다. 어느 날 혼자서 은서를 키우며 살던 정미가 조균의 레이더에 걸리면서 조균, 세은, 정미 그리고 은서가 한 가족이 되어 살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죠. 천구백구십구 년 세은의 다섯 번째 생일날 사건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정미가 자신을 떠나려 한다는 걸 알게 된 조균은 정미를 무참히 살해했었고, 정미와 함께 자신의 생일을 축하하던 세은이 그걸 목격하게 되면서 두려움 속에서 자신 또한 정미와 같은 운명인 걸 직감했던 걸까요? 핏자국들을 걸레로 닦아대기 시작했고, 그 순간 번뜩이며 조균의 뇌리를 스쳐가는 아이디어. 그렇게 사이코패스 조균의 살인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정미를 파란 통에 넣어 무진갯벌에 묻어버렸고, 정미네 가게에서 일하던 두삼이를 죽여서는 정미가 애를 버리고 두삼과 야반도주했다는 루머를 퍼뜨리면서 조균은 두삼이 되어 은서, 세은과 함께 살기 시작했고, 대외 공개용인 은서와 달리 세은은 열 살이 될 때까지 조균의 살인보조가 되어 무수히도 많은 시체들을 처리해야 했었고, 세은의 인생 전부가 출장과 탑차였었는데 말입니다. 처음엔 써먹써먹했던 은서와의 시작이었지만 죽은 들쥐를 집에 가져온 세은을 아빠에게 고자질했다가 세은이 혼자서 생활하게 되면서부터 세은에게 미안함만 커져가던 은서는 은서와 더욱더 가까워졌고, 세은은 은서에게서 탑차와 출장 밖의 세상을 알아가면서 변하기 시작했죠. 그렇게 점점 출장 가는 게 싫어지는 세은의 변화를 조균 역시 느끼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또 세은의 생일날, 세은이 열 살이 되던 날 사단이 나고야 말았습니다. 세은은 출장을 다녀와 뒷마무리를 해야 했지만 은서가 준비했다던 선물에 정신이 팔렸다가 그만 은서가 출장의 의미를 알게 되면서 조균은 은서를 없애려 했고, 그 위기의 순간에 은서가 세은을 데리고 도망을 치기 시작하는데 조균의 가스라이팅이 발화하기 시작하면서 멈춰선 세은에 그만 잡히게 되죠. 결국 폭발한 조균은 은서가 세은이를 망쳤다며 밀쳤고, 바위에 머리를 부딪힌 은서의 부상 정도는 심각했지만 은서는 세은을 살리겠다고 조균의 팔을 물었고, 방심한 사이 조균을 절벽 아래로 밀어버리면서 세은과 도망치는데요. 이미 많은 출혈이 있었던 은서는 죽음에 이르게 되죠.
은서를 묻은 세은은 은서에게 작별을 고했고 산을 내려오는 길 추위에 쓰러졌다가 등산객에게 발견되면서 보육원으로 옮겨졌고 원희를 만나게 되면서 윤세은에서 서세현으로 삶을 살기 시작했던 거였죠. 그렇게 점점 더 잦아지던 조균의 살인도 점점 더 대담해지던 조균의 행적도 멈춘 듯 했지만 약초꾼들의 등장에 목숨줄을 붙들어맨 조균은 살인을 멈출 수가 없었고 결국 또다시 정미와 비슷한 케이스죠. 두 살짜리 딸이 있는 성희를 꼬셔 단물을 쪽쪽 빨아먹고 난 뒤 그녀를 살해했고 성희의 아이에게 세은이라는 이름을 주면서 아무래도 자신이 죽인 사람 중 한 명이겠죠? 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용천에 정착해서는 세탁소를 운영하며 세은이도 자신의 핏줄 세은이 갖기를 바라며 자신의 보조가 될 때까지 키우는데 지 핏줄 세은이처럼 될성 싶지가 않아 실망이 깊어지던 찰나 방송에서 세연을 마주하게 되니 세연에 대한 집착에 불이 붙기 시작했고 결국 자신의 정체가 밝혀지면서 딸내미 손가락들을 잘라버리고 정연에게 칼빵들을 날리며 세은을 인질삼아 도주하게 되는 상황까지 오게 된 거죠. 덕분에 도주할 기회마저 날아가 버렸으니 정연의 등장에 뺏겨버린 세연에 대한 집착은 더욱더 커져만 가는데 자신이 미끼가 되겠다며 기자회견을 요청한 세연 때문에 자신의 살인 이력들이 만천하에 공개가 되어버리는데 정미의 사건만 제외시킨 세연의 미끼를 덥석 물어버리면서 세연이 있는 병원으로 향했지만 경찰의 출동에 실패. 그곳에서 큰 거 한 방을 기다리던 밉상 기자 형수의 눈에 띄게 되고 일억이라는 보상금에 눈이 먼 형수가 조균을 미행하지만 이런 허접한 미행을 눈치 못 챌 조균이 아니었으니 이대로 형수는 살아남게 되는 건가 했는데요. 배가 고팠던 세은이 가게를 향했다가 하필이면 형수의 눈에 띄게 되면서 집까지 형수를 끌고 온 격이 되어버렸으니 결국 형수는 저세상행. 세연이랑 얼마나 함께 있었다고 변하는 것인지 은서 때문에 변하던 세연이 오버랩되면서 조균은 세은으로 세연을 압박하려 세은의 교복에 형수의 피를 묻혀 강력팀으로 배송을 시켜버리면서 세연에게는 메시지와 함께 꽃다발을 보내 세연이 직접 조균을 찾아오게 만드는데 이번에야말로 이 끈질긴 고리를 끊어내고야 말겠다 마음먹은 세연은 조균의 삐뚤어진 부성애를 역이용해 독약을 먹는 척 연기를 하며 조균의 빈틈을 노렸고 드디어 조균의 목에 주사기를 찔러 넣는데 성공하죠. 세은이 죽었다 생각하며 조균을 산채로 도려내 죽이고 자신도 죽겠다 마음먹었던 세연이었는데 그런 세연의 마음을 돌린 건 세은이 살아있다는 진우의 말이었습니다. 그렇게 죗값을 치르는 세연이었고 경찰서로 강등된 정연이었고 서세윤으로 새 삶을 살게 된 세은이었고 자신을 찾을 거라는 말을 남긴 세연과의 마지막 대면에 세연만을 기다리며 독방에서 정신줄을 놓아가는 조균으로 메스를 든 사냥꾼이 엔딩을 맞았는데요. 매회가 짧다 보니 몰입감이 훨씬 더 좋았고 정신없이 보다 보면 어느새 마지막 장면이고 어느 작품보다 다음 회차가 기다려지는 작품이 아니었나 싶어요.
연쇄살인마의 딸이 직접 메스를 들고 아빠를 사냥한다는 설정부터 상당히 충격적이었고 잔혹한 장면도 많았었지만 디테일도 살아있었고 자신이 저지른 살인에 대한 과시욕에 불타는 조균과 자신의 살인의 본능을 억누르며 살아가는 세연의 감정선의 대립이 차분하면서도 광기 어린 조균과 세연의 눈빛들이 장난이 아니었던 진짜 잘 짜여진 심리 범죄 스릴러였습니다.